민수기 30장입니다. 앞장에 이어 여호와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통해 백성들에게 지시한 규례가 계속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6장과 27장에 언급된 서원과 서약에 관한 규례를 보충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는데, 이와 같이 서원에 대한 규례가 다시금 자세히 언급되고 있는 것은 모든 서원과 맹세가 신실하신 하나님 안에서 반드시 엄숙하게 지켜야만 할 것을 강조하기 위함인데요. 서원은 하나님께 어떤 물품을 성별해서 바칠 것을 약속하는 것으로서 흔히 어려운 시험이나 곤경에 빠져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경우에 하게 된다고 하는데 창세기 28장에 나옵니다. 때로는 은총에 대해 감사하는 표현을 할 때에도 서원을 하였다고 시편 116장에는 기록되어져 있죠. 서약한 것은 어기지 말고 지킬 것이 1절에서 2절에 나와 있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외적인 표현이라면 서약은 내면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람이 만일 서원, 무엇을 하겠다는 약속을 했거나 서약, 무엇을 하지 않겠다고 했다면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합니다. 서원은 일반 백성에게 자발적으로 신앙을 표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준 것으로서 의무적으로 지키는 것을 넘어서 스스로 하나님께 능동적으로 헌신할 것을 결심하는 행위인데요. 여기에서 특별히 서원에 대한 규례를 제정하고 있는 것은 모든 서원과 맹세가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생활 전반에 그 영향력이 크게 미치기 때문인데, 스스로 하신 약속을 신실히 지키시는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서약을 했을 때는 비록 자신에게 해로울지라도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킬 것을 명하셨습니다. 시편 15장 4절에 나옵니다. 처녀의 서원 규례가 나오는데, 결혼하기 이전에 처녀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것을 서약했을 때는 그 아버지가 그것을 반대하지 않는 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여자가 하나님 앞에서 옳은 것을 서약했는데도 그 아버지가 그것을 금지하면 그 여자는 아직 미성년이므로 아버지의 권위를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를 지도하는 아버지의 권위를 하나님이 인정하셨기 때문이죠. 서원을 지켜야 할 의무가 나오는데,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는 이제 자유롭게 홀로 독립된 자들이요 누구에게 예속된 인격이 아니므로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을 지키는데 장애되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만일 그들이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기로 서원하였다면 그것을 지키는 것은 복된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편의 집에서 살고 있는 여자가 하나님께 서원한 경우에 남편이 그의 서원한 사실을 듣고 허락했을 때는 그것을 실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편이 아내의 서원의 내용을 듣고 침묵하거나 부인하다가 얼마간의 시간이 흐른 후 재번복할 수 없고, 그렇게 하면 남편이 허물을 짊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도자의 지도 원리가 일관성이 돼 있어야 됨을 나타내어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지도자 잘못된 결정으로 인한 지도받는 자, 즉 아내의 과오에 대해서는 지도자가 마땅히 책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자신과 인간과의 수적적 관계뿐만 아니라 인간과 인간 사이의 수평적 관계에서도 자신이 친히 세우신 근본 질서와 화합이 깨어지는 것을 원치 않으셨다는 것입니다.